자, 크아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 제가 이천팔 년도 데뷔해서 어 약 지금 몇 년도죠? 이천이십 년이니까 한 이천십팔 년, 어, 이천십팔 년까지 제가 즐겨 신었던 스파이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어, 저는 지금도 실내 훈련을 할 때는 어, 이 스파이크를 신고 있고요. 거의 저를 여태까지 먹여 살려준 스파이크라 그래도 어, 과언이 아닙니다. 어, 이 로스윈이라는 스파이크인데요. 이 스파이크를 좀 고집했던 이유는 물론 과학적으로 더 훌륭한 제품들이 매년 어, 새로 나왔었죠. 뭐 본트부터 시작해서 뭐 스페셜라이즈드 여러 가지 회사에서 정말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왔지만 이상하게 저한테는 맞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저도 이 스파이크를 좀 로스윈이라는 국내 기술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제가 이 스파이크를 그래도 고집했던 이유는 바닥의 강성이 좋아서도 아니고, 로스윈, 이게 시마노 바닥이에요. 시마노 옛날 도로 스파이크 바닥인데 이 끈으로 된 제품이었고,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뭐든지 처음에 느낌, 처음에 자전거를 탔을 때 그런 느낌, 그걸 못 잊었다고나 할까요? 결국 다른 스파이크를 신으려고 몇 번을 시도했지만 성적이 안 나오고, 그러면 다시 이 스파이크로 돌아와서 결국은 어, 재구매, 재구매로 이어졌죠. 이 시리즈도 되게 많았어요. 이 스파이크를 선수들이 주로 찾던 이유는 어, 제가 신인 나왔을 때 어, 조호성 선배님이라고 우리나라 사이클의 역사를 어, 그었던 선배님인데, 그분이 랭킹 일 위였어요. 어, 그러니까 그분이 이거를 스폰 받아서 아마 신고 있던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걸 신으면은 그냥 믿고 운동만 하면 잘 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신고, 많은 선수들도 이 스파이크를 신었었죠. 근데 지금은 선수들이 워낙에 진짜 좋은 제품들이 많아서 어, 기성화를 많이 신고 있지만, 그때만 해도 주로 이런 경륜 트랙 스파이크를 많이 신었었고요. 지금은 벌써 이렇게 뜯어질 정도로 어, 어, 이 스파이크의 최고 단점은 바닥하고 이 스파이크가 많이 자꾸 뜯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강력접착제도 발라보고 본드도 발라보고 별의별 짓을 다 해보지만 또 얼마 안 있어서 또 뜯어지고 결국은 단종이 되고, 어, 뭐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은 이걸 안 신고 제가 이제 다른 제품을 신고 있지만 그래도 추억이 새록새록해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그리고 스파이크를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열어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스파이크 바닥을 뜯어내잖아요. 아우 더러워. 그러면 보통 운동화랑 다를 게 없어요. 구두. 어, 되게 가볍네요. 구두나 다름없지만 이 밑바닥을 이제 가죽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 바닥에 가죽을 붙이죠. 이 깔창 보이시죠? 어, 깔창도 떼, 떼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를 본드를 이렇게 붙여집니다. 뜯어볼게요. 아, 드디어 빠이빠이구나. 근데 이게 몇 개 있어가지고 어, 운동할 땐 이거 신으면 돼요. 에이씨, 어, 본드가 와, 야, 더럽게 안 뜯어지네요. 어, 뜯어졌다. 거의 운동화를 만드는 방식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바닥만 다를 뿐. 이런 식으로. 어. 겉가죽을 뜯어주면 또 속가죽이 있고 이중가죽이네요. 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붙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 바닥을 붙이는 겁니다. 카본 바닥. 카본 바닥인데 이렇게 뜯어볼까요? 뜯으면 이렇게 나사, 나사 돌리는 부분 이렇게 있고요. 어차피 이것도 도로용 바닥이기 때문에 이게 세 구멍이 세 개로 돼 있어요. 구멍이 두 개로 뚫려서 나오는 그런 트랙용 제품은, 이렇게 경륜용 제품은 따로 없습니다. 음, 자. 어우, 와, 발로 팍 밟으면 부러지긴 하겠네요. 트랙용이다 보니까 각이 좀 있어요. 예, 각이 좀 있고. 음. 여기 사이즈 보이죠? 삼십구, 삼십구 사이즈라고 여기 밑에 써있죠? 삼십구 사이즈. 아무튼 이 로스윈 제품이 새로 또 나온다 하면은, 어, 꼭 신어보고 싶네요.
이거 왜 이러고 있는 줄 알아요? 이거? 썸네일 각 만든 겁니다. 썸네일. 썸네일로 이거 올라갈 거예요. 뜯어졌어요. <laughs> 아무튼 어, 별거 아니지만 이게 스파이크는 어떻게 만들어지나, 어, 여러분도 이런 바닥만 있, 있다면은 어, 운동화 뜯어서 한번 붙여보는 컨텐츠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엔 이걸 다 뜯어 가지고 여기에 어, 뭐 다이소 슬리바라든지 뭐 실내화 있잖아요. 그런 거 본드로 탁 붙여서 어, 타는 그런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